아.
전투가 시작됩니다. 영웅을
개빨리 됐어 이번. 형 힐러 할래?
나?
호그 레킹볼은 좀 레킹볼이 개싸 매바거든. 살기 인정? 좋아. 이렇게 하자. 나 자리하고 싶었어. 어? 아, 자리야 오랜만에 하네. 아, 내일 대학병원 간다.
5, 4, 3, 2, 1.
아.
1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어쩌라고.
<laughs>
기다려.
정면 싸움 할 거야 우리?
아, 도망간다.
에, 거점 갔어, 거점 갔어, 거점 갔어, 거점 갔어.
아, 윈스턴 있어요, 왼쪽에. 나 힐 줄 수 있나? 아나 없어요.
예. 모이라님 뒤에 힐 좀 주세요.
나도 제발.
형 거기 레킹볼 있어요. 아, 우리 모이라님 딜 넣기 바쁘.
맥크리는 그거 힐 안 돼.
형 맞아, 형 맞아. 형 일로 와, 나봐. 레킹볼 또 일로 오겠다, 또.
어딜 새끼야. 오 씨발. 나 재고 날림 애들.
그거 못 재워요? 뽕 온?
이분 드리블 개 못하는데?
<laughs>
축구하면 안 되겠네, 저분.
말해주면 뽕 줄게.
야, 오른쪽.
2층에 뭐 있는 것 같은데?
아,
아이고.
힐을 안 줘, 모이라님.
아, 씨발.
모이라님 님 딜러 아니야.
모이라님, 나 힐 좀 줘야 돼, 메르, 아니, 아나.
그렇게 맥크리.
잠깐만, 맥크리님 그쪽에 나 없다. 아나 없다.
아, 씨발, 왜
아이고.
아이고.
나한테만 지랄이야.
야, fuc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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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좆됨 좆됨.
아, 진짜.
우리 아나 너무 불리는데?
아, 진짜 존나 몇 번 보냐. 빨리.
예? <laughs> 간다. 아예, 이제 아나필.
아이고. 나이스.
승리.
아, 원스팅 어떻게 하지, 저거를?
점수 1대
아. 형님 리퍼 하세요, 리퍼.
아니, 레킹볼이랑 윈스턴 진짜 작정하고 나만 물어, 입구에서.
님이 딜만 넣었으니까 그렇게 딜을 먹었죠.
개꿀.
아, 근데 윈스턴 보이면 무조건 3강임.
아나가 계속 죽잖아요, 님. 님만 살고 아나가 죽는데 힐을 어떻게 넣어요, 아나가.
왜요?
아니, 저 모이라.
5, 4, 3, 2, 1. 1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호빵 나와야 돼, 호빵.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아나 바피. 아이고, 미안, 미안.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모이라님 힐을 주세요, 님.
아, 뭐야?
아! 원숭이 피일인데 씨발.
개새끼야.
뽕 on이에요.
1층에 있다.
재웠어.
뒤에. 윈스턴 왼쪽 2층.
여기 윈스턴 재웠어요.
어디?
재웠는데 어디 갔지?
아.
윈스턴 카. 피우 피우 피우. 레킹볼. 레킹볼 또 들어온다.
아, 나와야 돼, 나와야 돼. 아, 쏘리.
어, thank you thank you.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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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킹볼.
아나 없어요. 우리 힐러 없. 아나 있어.
윈스턴 피해 컷. 근데 맥키 나왔어요. 아이고 겐지 필이야. 아이고 겐지 궁 받았다. 겐지 반피.
아, 그냥 퍼즈 걸지 마, 걸지 마.
뭐야?
아.
왜? 왜?
아니 그게 아니라 우리 팀 한 명 없이 게임해 사실. 계속 딜만 쳐넣으시네.
아.
왜 시작 안 해요?
시작해봐, 그냥.
피 안 고르는데? 피 안 고르는데 피?
네.
잠깐만, 견지님. 뒤로, 뒤로 점프 한 번만 뛰어줄 수 있어?
겐지필, 겐지필.
죽었네.
동시 처치.
한조 있는데?
어, 지환조.
한조, 한조. 한조. 밖에 레킹볼.
아, 윈스턴 왜 이렇게 아파?
잠깐만.
밖에 뭐 사운드 들리는. 아,
거기 케어 안 돼요, 호구님.
네, 알아, 알아.
레킹볼인다, 레킹볼. 뒤에 윈선, 뒤에 윈선.
아, 원숭이 나만 보는 거 봐. 저 새끼 어떻게 해야 될까, 진짜.
2라운드 패배. 점수 1대 1.
오이라니 마이크 돼요? 안 되네. 잘 가요. 빵해. 마이크 안 되잖아.
<laughs> 하는데?
아, 마이크 안 되잖아.
4, 3, 2, 1.
뭔 키키키키야.
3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아, 이제 로드호그로 바꿨다 이거구만. 아,
하고.
아, 씨발 호그.
와, 호그 싸움 졌어? 내가 해줄게.
아니, 나 딴 데 보고 있었어, 딴 데.
하고, 뒤 맥크리.
야, 니 뒤에 호그 있다. 동수야.
어? 나도 내 역할 안 하는 것 뿐이야.
아, 씨발! 나 뒤질 뻔.
힐러가 힐러 역할 안 하는 듯이 나도 내 역할 안 하는 뿐이야.
아, 근데 저 새끼 마이크 안 되는데 왜 안 잘라?
아!
잘 가고.
씨발, 저거 족같네.
아! <laughs>
저뽕 온이요. 하고 나 잔다.
어, 나 잔다. 잘 가요. 아, 오. 호그, 저 맥크리랑 같이 있다.
와, 미친아, 깨뽀록이야, 어디?
안 돼, 안 돼.
아, 호구.
아! 아니, 라인, 튀는 거 뭐해.
아, 씨, 개빡치다.
<laughs>
2명 동시 처치.
레킹볼님 뽕 줄게 가볼래? 잠깐만.
어. 일단 비빌게요.
힐 밴 많거든요? 라인 재웠어.
아, 가네, 씨발.
한번 비비고 있어요. 화물이. 어, 예.
아, 씨.
아! 일단 화물, 거점 우리 거라서.
상상력이야말로 발견의 어머니입니다.
까비, 까비.
안 돼!
아, 3단, 씨.
아!
애교전
추가 시간.
관계.
패배.
수고요.
최고의 플레이.
아!
임스크린. Hello?
아니,
아유.
Hello? Hello?
씨발 새끼 저런 새끼 잘라야 돼.
네.
아니.
그니까 인사는 한 번 하고, 씨.
네가 방을 어, 쟤 내 친구야. 내 실친이야.